창조의 하나님이 그냥 엄청난 일을 행하셨고 아, 대단하시다, 그렇게 바라보는 대상으로서의 객관적인 하나님이 아니시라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시다. 주관적인 사랑의 관계를 그 구원의 역사로서 이어가시는 하나님이시다. 그 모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로 시작돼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렇게 마무리되어지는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까지 모든 내용은 이 두 가지가 쭉 이어집니다. 창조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시다. 일 년을 감사로 마무리하게 하시면서 되돌아보는 모든 것들 어떤 고백입니까? 은혜 아닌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 하나하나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감탄하는 만큼, 감격하는 만큼, 감사하는 만큼 우리의 믿음이 더 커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 바라의 창조를 하시는 분이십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 아사의 하나님, 있는 재료 가지고 또 무엇인가를 만드시는 그 일 또한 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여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라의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이신데 아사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우리가 생명을 부여받는 것, 하나님의 바라의 역사입니다. 그런데 주신 생명을 계속 이어가게 하시고 날마다 새롭게 하시고 오늘도 숨쉬게 하시고 오늘도 일용할 양식 주시고 오늘도 일하게 하시고 오늘도 예배하게 하시는 것, 이 영역이 바로 아사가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창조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아멘. 여러분, 창조의 하나님, 바라의 역사를 통해서 이 모든 것 창조하셨고요, 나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사의 하나님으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새 창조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참 신앙은 창조를 찬양하고 창조하신 하나님으로 더불어 그분을 나의 하나님으로 그렇게 예배함으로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이어사는 것입니다. 그런 이천이십오 년 되기를 창조의 하나님, 또 말씀으로 이 땅에 오신, 그리고 보혜사로 함께 하시는 성삼위 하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